이 개월 접종하고 애기가 잠을 제대로 못 자서 애기 안고 재워야 됩니다. <laughs> 오늘은 아마 새벽에도 계속 이럴 것 같고 내일까지는 잘 지켜봐야 돼서 그냥 오늘 이렇게 재우려고 밤에도 아마 이렇게 잘 것 같아요. 뭐 어쩔 수 없지 뭐. 애기가 아픈 게 우선이니까 오늘은 그냥 이렇게 안고 자려고요. 지금 보니까 깼다가 잤다가 계속 반복하는데 폐구균 주사가 그만큼 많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오늘 세대 맞고 로타까지 먹고 요렇게 하려고 했는데 세대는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수막구균 주사는 칠 개월 이후에 맞으면 두 번 맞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칠 개월 이후에 맞기로 했어요. 원래 오늘 수막구균 맞으면 세 개, 세 개라서 세 개는 아무래도 힘드니까 내가 맞기도 힘든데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기분 좋아? 응? 기분 좋습니까? 기분이 좋습니까? <laughs> 응가해야 되잖아요. 응가해야 되잖아요. 어머, 응가 안 하면 변비 생겨요? 아시겠나요? 네. 변비 공존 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까? 네. 대답은 잘해요. 네. 음. 응? 현서 왜? 왜? 응? 울고 있었어? 웃었어. 울고 있었어? 아. <laughs> 우와, 기분이 왜? 와서 짖지? 오, 왜 이제 왔어, 그지? <laughs> 왜 이제 와가지고? 응, 혼자 놀고 있었어요. 응? 도대체 응가 언제 할 거예요? 그래도 엄마 밥 먹게 해줬네요. 어. 야, 필요도 없네.
The Muffin Man that lives on Drury Lane. 예! 현서야, 아치. 어, 오늘 기분이 좋아. 응가했어요. 응가 한 바가지. 오. 아, 한 바가지 했어요? 오, 그놈. 오, 오, 그놈. 어, 울 거야? 짜증이 나? 아, 졸리구나, 너 지금. 어. 여기, 여기. 와, 여기 있다.
잤어? 나? 이 기분 좋아요. 어, 어. 음? 잘 잤어? 음? 어. 박현서 짹짹 짹짹짹 아기 참새 짹짹 박현서 <laughs> 짹짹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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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자.
요? 현쭈. <laughs> 시원해? 쪼쪼. 쪼쪼. 시원해요? 쪼쪼. 아. 아, 예뻐.
현서 쿠쿠 우리 현서 쿠쿠. 뭐 영상 찍고 있었어?
어, 좋은 꿈 꿨어요. 응. 그랬어? 그랬어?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됐어? 어. 그래서 어떻게 됐어? 어? 그래서 어떻게 됐어? 오.
오늘은 현서랑 함께한 지 육십칠 일째. 아, 힘들다. 요렇게 발재간 중입니다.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네. 아, 컨디션이 많이 좋으시구나. 네. 아, 낮까지는 더워서 좀 짜증이 났는데 에어컨을 켰더니 지금 기분이 좀 좋아졌다. 아, 그렇군요. 네, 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연락드릴게요.
내가 도저히 제정신으로 살 수가 없.
현서야, 나는 왜? 아이고, 잘해. 아, 힘들어. 다리가 다 뒤로 빠졌구나.
음, 커서 저런 게 아니고 애가 커서.
어, 애도 큰 다리가 뒤로 빠지면 아무래도 드는 게 힘들지. 아이고. 어제 언니가 사온 현대호텔 빵을 먹을 거예요. 요거는 크림치즈, 요건 단호박 빵입니다. 딴 거 보자. 머리 위에 있는 거는 모빌이지요. 모빌이지요. 모빌이지.
네 손에서 나는 냄새 맡아봐.
현서 냄새 어때요?
어, 어때?
짜증나지요?
똥냄새 나지?
약간 한껏 짜증난 표정인데? 아, 하지마. 인상 찡그리잖아.
<laughs> 네 손 냄새라고, 현서.
아, 하지마. 아.
어때? 맛있지? 응?
살려줘요. 뭐 하는 거야? 하이, 하이염. <laughs> 르마이.
아이시아루.
현서야. 애가 우스쿠 키미토츠 나라니 네 나니 노나 노네 나니 아나타 노 와타시 사쿠란보 하 뚜루릉 하 뚜루릉 하 나나나나나나 노노노라니나니 노로노니나니 아아아아 손 아프다.
하이. 예.
애가 웃었구 키미토츠 나라니네 나니 노라 노리 나니 아나타 노 와타시 사쿠란보 하 뚜루릉 하 어젯밤에도 불었네 휘파람 휘파람 감자 감자 왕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
<clears throat> 예. 예.
못 다 먹겠죠. 아, 왜 인상 찡그려? <laughs>
엄마 목소리가 듣기 싫어요.
끼우 현서 끼우 끼우 끼우. 오늘은 우리 애기 그거 수영을 시켜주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목튜브를 샀어요. 이 제품은 아가드 제품이고요. 배송이 빨리 와가지고 오늘 바로 수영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아니, 요렇게 펌프도 들어있고 튜브가 있어요. 오, 소리 나는데? 안에 구슬이 있다. 소리.
현서야, 구슬 안 해.
짜잔.
응?
요렇게 심플하게 생겼고 뒤에는 손잡이가 있어요. 이렇게.
아니다. 이거 나와지.
이거 눌러봐라. 들어가? 열리지도 않는데. 어머, 저기 찢어지겠다.
이렇게 해서 안 찢어진다 임마. 뭐 이거 찢어지노. 현서한테.
우와. 현수가 개 싫어할 것 같은데? 아,
어?
왜?
따뜻하는 거?
에? 우리 애기, 우리 오늘 swim 할까? Swimming! 예! 물 온도 어때?
자기 한번 만져봐봐.
예. 뜨겁지 않아? 뜨겁지 않아?
응?
어씨, 뜨거운 거 아니야?
한번 시키자.
토끼예요. 나는 토끼예요, 토끼예요. 자, 가자! 또또또또또또 또또또또또. 너무 빡신 거 아닌가? 어머, 어, 어, 어. <laughs> 방금.
응?
한사이 첫 수영이에요.
아이 좋아.
한사. 어이구, 여기 잡을 수 있게 좀 해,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한사 어때? 취하는 거 아니지? 아? 아? 아. 너무 어두워. 기분이 어때요?
현서 슝.
아이 좋아. 한사 기분이 어때요?
슝.
<laughs> 와, 너무 좋아.
슝.
오.
어, 이게 무슨 느낌? <laughs> 현서 어디가 일로.
천천히 천천히. 오, 자기가 좀.
어, 이게 무슨 느낌이야, 현서야?
한사 어때? 기분 어때? 기분 뭐 이상하지?
응? 슝.
자기 손 빼봐봐. 사진 찍어주게. 손 더 빼봐. 아이 예뻐. <laughs> 거친 숨소리. 어, 잘해. 됐다.
현서 일로 가볼까?
아빠 따라 가볼까? 천천히. 아,
둥둥둥. 둥둥둥.
아 좋아. 아이 좋아. 어? 와, 너무 좋다. 아, 좋지?
어.
기분이 어때?
그래서 따뜻하지? 응?
엄마 배에 있을 때 느낌이야? 표정이 별로 좋진 않아. 그지?
슝.
안녕. 자겠다. 아이,
그래서 슝.
아이 자. 응, 응. 아이 자.
슝.
아이 좋아. 아이 자. <laughs> 손잡이도 안 잡네. 손 잡아 손. 아이 귀여워. 한서 왜 이렇게 잘해? 어? 한서 수영이 체질이에요.
슝.
안녕.
슝. 현서 한 번도 안 칭얼거리네.
어, 발 까딱까딱한다.
현서 움직여봐. 현서 떼, 떼, 떼.
한서가 직접 해보자. 해보세요. 옳지. 아이 잘해.
오.
아이 잘해. 아이 잘해. 아빠 나와주세요. 자, 한 번 더.
현서 발차기.
옳지.
오.
옳지. 아이 잘해. 응? 아이 잘해. 그렇지.
어이구 잘해.
옳지.
뒤로 한번 가볼까 우리?
윙클 싹.
현서.
그렇지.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애기 꺼내야겠다. 얼굴 빨개진다.
뭐야?
<laughs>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엄마 뻐큐 먹어라. 엄마 뻐큐. <laughs> 현서 엄마 뻐큐 먹어라. 뻐큐. 엄마 뻐큐.
<laughs> 마조리카 볼살봐. 귀염둥이. 볼살 개 귀엽지?
야.
아빠랑 놀고 있었어요? 아.
응? 응? 응. 해봐 현서야. 허. 어? 허.
할 거예요, 현서. 오늘은 엄마 아빠 다 있어서 우리 현서 좋겠네. 또 밖에도 못 내놓고 너무 예뻐서. 어, 맞지?
어머니 점심 맛있게 드세요.
아, 안녕.
현서 안녕.
안녕, 우리 애기.
하미 빠이.
아이고, 예뻐라.
어.
어, 빨리 안아야 되겠다.
아, 안녕.
네.
아.